비트코인 창시자가 일론 머스크라고? 부자 너구리와 함께 파헤쳐보자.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. 사실 일론 머스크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? 몇몇 연구자들은 두 사람의 글쓰기 스타일을 분석했는데 패턴이 묘하게 비슷하다고 했어. 게다가 비트코인이 등장한 이천팔 년 머스크는 이미 암호학, 경제학, 프로그래밍까지 모두 능숙했지. 초기 비트코인 코드에 들어간 기술들도 머스크가 실제로 다뤘던 기술들과 일부 겹친다는 주장도 있어. 심지어 머스크를 잘 아는 사람들이 그 정도 능력 가진 사람 거의 없다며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고, 하지만 정작 머스크는 난 사토시 아니다라며 완전 부인. 그럼 대체 누가 비트코인을 만든 걸까? 머스크일까? 아니면 완전히 다른 사람일까? 넌 어떻게 생각해? 구독, 좋아요 누르고 흥미로운 이야기, 투자 정보 얻어서 부자 되자.